최근에 일본에서 올림픽 경기가 열렸습니다. 그래요? 어떤 선수는 금메달을 목에 걸고 은메달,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바로 그거 하나 딴 거예요. 죽을 고생해가지고 그거 하나 딴 거지요. 그런데 대부분의 선수들은 그거조차 얻지 못하고, 왜냐하면 3등 안에 못 들면 아무것도 없는 거거든요. 그것도 얻지 못하고 자기 나라로 돌아갔지요. 우리의 그런 인생은 어떨까요? 1, 2년 고생한 게 아니고요. 평생 고생하면서 아등바등하게 악을 쓰고 살면은요, 마지막에 메달이라도 하나 따나요? 성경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시편 90편 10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랄지라도 우리의 자랑은 뭐만 있대요? 슬픔과 수고와 슬픔뿐이로다. 마지막에 7, 80년 악을 쓰고 우리가 발버둥 치며 살아도요, 마지막에 뭐만 남느냐? 빈손으로 가는 거예요. 슬픔과 수고한 것밖에는 아무것도 남은 게 없다는 것이지. 이게 우리의 인생의 모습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라고 하는 말씀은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다름질과 같다는 말씀이기도 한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다름질을 하고 달리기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도 달리고 내일도 달리고 있습니다. 눈만 뜨면요, 아침에 직장에 나가서 달리고요, 사업장에 나가서 달리고요, 학생은 학교에 가서 열심히 인생의 다름질을 합니다. 힘들어도 괴로워도 슬퍼도 고통스러워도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달려갈 길을 마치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다고 해서 한없이 달릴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말씀이잖아요. 마치는 날이 온다는 거거든요. 그날이 앞으로 얼마나 남았겠어요? 보이지 않아요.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수고하며 고생하면서 인생을 달려왔는데 고추농사처럼 얻은 것이 마지막에 뭐만 있다고요? 수고와 슬픔뿐이라. 마지막 인생 죽을 때 보면, 세상 떠날 때 보면, 인생이 달려갈 길을 마치는 날 보면 수고와 슬픔뿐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허탄한 일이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얻기 위하여 오늘도 인생에 이 고생을 해가면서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인가? 수고해야 되는 것인가? 달려갈 길을 마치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무엇을 얻기 위해서 달려야 되는가? 그것은 올림픽에 나간 선수들이 모두가 다 그 올림픽 시상대에 올라가서 메달 하나를 탁 받는 것처럼 천국에 탁 들어가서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다름질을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바울 사도처럼 인생의 달려갈 길을 마치는 그날까지 믿음을 지키며 주님 만나는 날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는 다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70이요 건강하면 80이랄지라도 남는 것은 수고와 슬픔뿐입니다. 100년을 고생해도 이 땅에서 우리의 수고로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우리들의 모든 죄값을 대신 담당해 주셨고요. 누구든지 이 인생에 달려갈 길을 마치는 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천국이라는 선물을 주시고 영생이라고 하는 선물을 하나님이 주시게 된 것입니다. 달려갈 길을 마치는 날까지 예수 믿는 믿음 지켜서 천국을 얻고 영생의 면류관을 얻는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